하하, 만든 거란다. 하하, 엄청 힘들게. 하하.
놀아주는 거야?
응. 그래, 귀신이라서 잘한다고. 귀신이랑 무슨 상관이야. <laughs> 놀자!
사과같이 생겼네?
그래, 사과 참 좋아하는구나.
어려워. 즐겁네.
그래, 즐겁냐? 즐겁지? 다 놀았냐? 그래서 너 안 자니? 다음날 밝아야 되는데. 아니! 아, 너 뭐야! <laughs> 낚였다! 유를 낚았다!
어라?
유를 낚았는데 없어. 또 울어. 그만 울어. 내가 울고 싶다고, 내가. 내가 울고 싶다고, 내가. 그만 울어. 저기 있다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소녀의 요요를 돌려주었다. 그건 미나츠의 요요야. 저 아이에게 장난치지 않는다고 약속하면 같이 놀아줄 수도 있어. 놀고 싶다면. 이리 와. 아니야. 나 혼자 놀게 해줘. 이제 다 싫어. 여기 있어, 여기, 여기. 야! 앞에 겁나게 많잖아! <laughs> 풍선 겁나게 많구만.
할아버지?
어! 역시 어린 놈 눈치가 빠르군. 할아버지 알아보겠어?
할아버지다. 안 보이지만 할아버지야!
<laughs> 역시 어린애들은 영적 감각이 뛰어나군.
놀 수 있었어. 할아버지랑.
예. 방금 반짝거렸는데 나 소호령 된 거임? 놀 수 있었네.
좀 더 놀자.
아침까진 놀 수 있어. <laughs> 아니, 저것들은 뭐지? <laughs> 드디어 왔다. 빨리 데려가세요! 여기에요! <laughs> 빨리 데려가세요! 피곤해요. 애 돌보는 거 너무 힘들어요. 됐어! 됐어! 문 열어줘, 이제! 수고하셨습니다! 아니!
기쁨의 먹방. 눅눅해. <clears throat> 덕분에 조금 기분이 좋아졌어요. 이걸로 시험은 끝났습니다. 당신은 이제 수호랑이 될 수 있어요. 자, 이 팀에 빨리 가도록 하세요. 갑니다. 진짜 가요. 그래놓고 또 뭐 안 있음 해놓고 막 통수 치는 거 아니죠? 갑니다. 진짜 가요. 안 되잖아! 뭐? 통수쟁이! 통수쟁이! 보내줘! 보내달라고! <laughs> 보내줘! 좀! 너는! 내가 뭘 해야 되는 거지? 야, 네가 보스지? 아! 뭐 뿌리는 거임? 잠깐만. 어? 통과 안 해? <laughs>
아이.
아! 이거를 아! <laughs> 뿌리게 해줘. 아, 진짜. 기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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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도. 아, 저장 안 돼. 소금 얘네 안 뿌려지네? 그럼 쟤 어디 쪽으로 뿌려야 되는 거지? 됐다. 됐다! 이곳에 살고 있던 요괴. 퇴치해주마. 야, 퇴치해버린다. 야. 야! 야! 니 구이로! 니가 여기 보스냐? 어? 니가 여기 보스냐? 이곳에 살고 있던 요괴는 지금까지 받은 것을 내놓았다. 돌아가고 싶지 않은 거야? 쓸쓸하다고 여기 오는 사람들에게 손을 댔던 거야? 못된 여기 있던 요괴들은 전부 쓸쓸했었구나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난 안 쓸쓸해. 나 가게 해줘. <laughs> 난 너네 사정에 맞춰주고 싶지 않아. 하룻밤 동안 여기 있으니 왠지 알 것 같아.
알기만 하지 있겠다고 안 했다. 그래도 말이지. 그런 식으로 손을 대다 보면 분명 넌 더욱 쓸쓸해지고 말 거야. 그러니까 다신 그러지 않겠다고 약속하면 가끔씩 손이랑 함께 놀러올게. <laughs> 구라였다, 이 순진한 녀석! <laughs> 착하지? <laughs> 올 것 같아? 목숨 잃을 뻔했는데? 죄송해요. 시험을 본다는 건 거짓말이에요. 사실은 절 만나러 온 시점에서 수호령이 될 예정이었어요. 그럼 그냥 시켜줘. 왜 배드엔딩만 보여줘가지고 사람 농락하는데. 하지만 얼마 전에 여기 살던 요괴 한 마리가 외로움을 못 견디고 인간에게 술법을 걸어 요괴로 만들어버렸어요. 전 요괴가 되어버린 존재를 수호령으로 임명할 수 없어요. 하지만 당신이라면 요괴를 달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, 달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저기 엔터 치면은 제가 읽기가 <laughs> 도박을 해봤어요. 이제 이 장소를 요괴가 어지르는 일은 없겠죠. 사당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. 타인에게 행한 것은 자신에게 돌아온다. 아, 아까 그 본 자업자득? 사회자. 그럼 장례를 마치면서 마지막으로 부인인 아키오 씨로부터 한마디 듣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 남편의 장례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이거 할머니 아니야? 저도 언제 덜컥 죽게 될지도 모르겠지만 <laughs> 왜 그런 말을 해요? 한결같이 미련하다고 한 게 맞지 않을까? 저 당분간 사과 안 먹습니다. 저 집에 오렌지 있거든요. 저 오렌지만 겁나게 먹겠습니다. 사과 사오지 말라고 당분간 엄마한테 말하겠습니다.
사과와 수호령. 자, 겨우 끝났다. 여름의 불빛 엔딩 2개 모두 다 봤습니다. 불굴의 마녀. <laughs> 결국 끝까지 해냈다. 장하다 마녀야. 아, 난 너가 해낼 줄 알았어. 너무 피곤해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사과라는 타이틀의 노이로제를 남긴 채 여름의 불빛을 끝냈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실황 마치도록 하고요. 마지막으로 재밌게 봐주신 분들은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.